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8절 말씀 제목은 성령으로 보이셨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예전에도 성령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령께서 일하신다, 성령님이 하신다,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믿어야 할 것입니다. 믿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어떻게 돼요? 연합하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같이 주님의 일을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주님께 들어가서 같이 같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서로 연합을 해서 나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너희가 나가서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을 지혜로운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고, 내가 전도할 때에 내 멋대로가 아니고 성령님께서 내가 말을 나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지혜를 줘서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전도하다 보면요, 와, 나도 몰랐던 말을 해요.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이끌어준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능력 받고 싶은 사람 전도세요. 전도할 때에 능력이 같이 와요. 왜냐면은 전도할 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성령께서 같이 해서 한다. 그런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의 십자가 외에는 못 박힌 것은 내 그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셔서 인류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이 하셨어. 내 자랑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과 저 그렇죠? 예수님 만난 자랑 예수님이 하셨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힘으로써 인류를 구원시켜 주셨다. 그런 것입니다. 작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힘으로 오시려고 작정을 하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인류 구원을 하고자 왔습니다. 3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여러분과 저와 약합니다. 약한 사람들이 내가 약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더라고. 그런데 부자고 내가 강하고 그러면 하나님께 잘 안 찾아요. 왜? 내가 강하기 때문에 내 부족한 게 뭐 있어? 그러면서 잘 안 찾아요. 지혜로운 자도 잘 안 찾더라고요. 그런데 언젠가 무슨 뭔가 있을 때에 와, 그래, 하나님을 찾아야지. 그러면서 찾아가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약할 때에 하나님 만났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나갈 때 내가 약할 때에 하나님 만나더라. 두려워하고 힘이 떨어노라. 내가 약하고 약하고 두렵고 떨리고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찾았더니 주님이 나를 만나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내 말과 전도함으로 설득하지 아니하고 내 지혜로 하지 않고 오직 성령께서 나오는 말로 말로 했더니 그가 감동이 가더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령님을 의지해서 할 때에 성령님이 도와준다. 그랬습니다. 성령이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령께서 하실 때에 능력으로 인도한다. 5절에 보니까 너희 믿음의 사람을 지혜로 잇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저와 지혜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의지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있게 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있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과 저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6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엄청 세상에서 지혜를 가졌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줘서 할 때에 그 지혜가 정말 놀랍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이 아무리 한다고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 참새 한 마리라도 떨어지는 거를 허락하지 않으면 안 떨어진다는 거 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이제 보고 어제 이렇게 같은 비둘기가 떨어져 죽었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참새 한 마리라도 떨어지는 걸 허락을 안 하면 안 죽는다 그랬는데 이 비둘기가 하나님이 허락했나 보다. 내가 그 생각했어요. 말씀에 비춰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 허락을 해야 된다고 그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보니까 7절에 오직 은밀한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인도한다. 만세 전부터 미리 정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미리 정하셔서 그대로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는 주의 종해라, 넌 뭐해라 뭐해라 그래서 그 길로 가는데 너 주의 종 해라 그런데도 안 하면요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가면은 어려움이 덜하다. 어떻게 해야 돼요? 어려움을 덜하게 나가야 되는 것이죠. 8절에 보니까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그 주를 십자가에 못 박게 했겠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십자가 못 박게 누가 했겠습니까? 두려워서 감히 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떻게 해? 그런데 모르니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고 또 그걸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걸 감춰 놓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감춰 놓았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7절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로 좌우에 가지고, 여러분 의의 의가 무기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그 길로 가는데 주님이 함께 해야 우리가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영광과 욕됨으로 그랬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으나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우리는 정말로 속이는 것 같으나 정말 진짜 참이다. 무명한 자 같으나 그 사람이 유명한 자가 되고, 여러분과 저와 죽은 자 같으나 그는 보라 살았고, 여러분과 저와 징계를 받아서 죽을 것 같으나 살아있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부요가 있고, 사람이요 재산을 많으면 부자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부자는 부자지만은 그거보다도 더 부자가 있습니다. 어떤 거 이 속의 마음이 엄청나게 부자라도요 지 먹는 것도 아까워갖고요 우유도 안 사 먹는 사람 제가 진짜 봤어요. 근데 그 사람이 죽었다 깨고 나더니 자기가 우유를 사 먹고 옷도 안 사 입었어요. 그러더니 죽었다 깨더니 옷도 사 입고 또 동사무소에 가갖고, 아, 여기에 어려운 사람이 누군가 나한테 장부를 주세요. 왜 그러세요? 그렇잖아요. 장부 달라고 하는 게 왜 그러냐. 근데 내가 죽었다 깼더니 정말 지옥과 천국이 있더라고요. 그러니 내가 여태까지 나쁜 짓만 하고 살았는데 천국 가려면 그 좋은 일을 하고 가야죠. 좋은 일을 해야 내가 천국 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대야. 그래가지고 막 주워해갖고 자기가 손수 갖다 막 갖다 준 거야. 옛날에 20kg짜리 막 갖다 줬어요. 그런 걸 보고 제가 야, 정말 신기하구나. 바늘로 찔러도 안 들어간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근데 그 사람이 죽기 전에 몇 년을 그렇게 봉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에 사촌도 결혼한다, 누구 뭐한다, 자기가 돈이 많으니까 뭐 그런 사람 안 와도 돼, 나 안 가도 돼, 뭐 품앗이해 이러고 안 갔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니까 실제로 그 마지막에 조금 죽기 전에 봉사를 했는데 친척들이 안 왔어요. 제가 봤어요. 아, 친척들이 안 왔더라고. 왜 그러냐고 내가 물었더니 자기 자녀 결혼할 때도 안 오고 누가 죽어도 안 오고 그러더니 지는 오라고 온다고. 그럼 지도 내가 안 간다고. 아, 그래서 누가 그래요? 사람이 죽었을 때에 사람이 많은가 없는가를 보면은 그 인생이 잘못 사는 것을 안다고 그 소리 듣고요. 아, 나도 내가 죽었을 때 사람들 오게 정말 누구한테 욕먹고 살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고 안 오고 간에는 그보다도 사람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살을 때 잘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볼 때에 아, 저 친구가 잘해. 그럼 하나님 보기도 잘한다고 그래요. 아, 쟤 보면 못했어, 못했어. 그럼 하나님도 못했다고 그래요. 사람이 사람끼리도 인정을 받아야 하나님도 인정을 해준다. 그런 뜻으로 제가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이 세상에 아무리 가졌어도 그 사람은 가진 것이 아닌 거죠. 왜? 그 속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기 영혼이 죽는데 뭐가 소용있어. 그런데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 안에 예수가 계시면은 모든 것이 다 있는 거로 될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즉 여러분과 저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온전한 사람을 이루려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자같이 이렇게 보면은 어떤 사람은 정말 누가 뭐래도 네 하면서 이렇게 이 마음이 아주 크더라고요. 아, 저분이 정말 크네. 아, 크네. 이 소리를 여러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소리 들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노력 않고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아, 저분 보니까 크구나. 하나님 그럼 너 크다. 근데 그릇을 크게 준비하라 그랬어요. 이 마음과 생각을 크게 할 때에 하나님이 그 복을 주는데, 아니 그릇을 요만한 거를 준비했다면 하나님 복 준다면 요거 얘는 더 안 들어갑니다. 근데 막 큰 다라로 준비했을 땐 거기로 들어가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크게 준비합시다. 히브리 5장 13절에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
어린아이가 젖을 먹지요. 그런데 이 영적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30년에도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있고 신앙생활을 1년 했는데도 어른같이 하는 행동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단단한 음식을 주면 먹을 거 주면 먹어요? 못 먹어요. 부드러운 거 주면 먹는데 이제 어른들은 딱딱한 것도 막 먹죠. 그런 것처럼 이 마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해도 들어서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14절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장성한 자는 단단한 거를 먹어도 소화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 되고 여러분과 저와 분별하고 선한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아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뭔지 달라 그런 소리 들어야 되겠죠. 로마서 8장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신다. 여러분과 저와 다 하나님 미리 아셔요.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그 아들이 여기 성경에 나오면 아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을 본받고 어머 저 사람 예수님 냄새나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 엄청 이쁩니다. 저도 제가 냄새를 잘 못 풍기지만은 냄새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봉사도 할 때 있으면은 봉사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과 저와 교회 와서도 신앙이 정말 똑바로 된 사람들은 아, 저 일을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이러는 것입니다. 저는 그 전에 제가 처음에 그냥 첫사랑 때에 교회 일 막 정말 화장실 청소하고 내 교회 당번도 아닌데도 교회가 이렇게 규모가 있는 데는 식당 당번 또 청소 당번 이런 게 있어요. 돌아가면서. 근데도 내 당번이 아닌데도 가서 막 했어요. 미리 미리 막 하고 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 나오기 때문에 아 예수님 내가 하면 기뻐하겠지 이러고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마음을 가지시라 그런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전함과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 전합시다.
영세 전부터 감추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랬더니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고 들려주고 예레미야 33장에 보니까 너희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큰 비밀을 너에게 보여줄게. 기도해봐 해봐 이런 것입니다. 26절에 이제는 나타나신 바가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구약에 다 예수님 오신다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못 박힘으로써 다 드러나고 보여주고 들려주고 신비의 복음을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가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한다. 복음으로 여러분을 힘을 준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어 그러면서 복음의 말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영적 힘이 생긴다 이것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3장 3절에서 8절 말씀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이 그것으로 읽으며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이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들이 다 알 수 있다. 이 성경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감췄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와 감춘 거 알려면 기도하고 하나님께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내 안에 계셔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보여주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할 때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5절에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났다. 할렐루야. 성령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으니 악한 것들에게는 알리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들에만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저들에게는, 이방인에게는 안 알려준다. 야, 이방인 안 가르쳐준대요. 여러분과 저와 근데 그들을 복음이 들어가면은 예수를 시인하면은 그때 예수님이 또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예수를 안 믿는 자에게는 안 가르쳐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가르쳐준다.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7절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은혜를 선물로 따라서 내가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이 선물 준대. 복음의 선물, 일꾼의 선물을 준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자보다 더욱 작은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여러분, 아, 나는 부족하고 돈도 없고 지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에이, 내가 교회 가서 뭐를 해. 모르는데 이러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말씀이 난 약하고 부족합니다. 아, 난 몰라요. 그럴 때 준대. 그러면은 아, 나 하나님 다 알아요, 다 알아요. 그러면 네가 해봐. 그러고 하나님 가만히 계셔. 하나님 나 모릅니다. 가르쳐 주세요. 그럴 때 그러니 그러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자복하고 아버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저도 잘 모른다고 막 그렇게 하나님 나 이거 몰라요 가르쳐 이렇게 할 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제가 경험한 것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6장 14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세상 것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셔서 세상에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여러분과 저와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죠? 15절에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라. 여러분과 저와 무할례나 할례나 받았어도 예수의 사랑이 없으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았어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새로 지으신 바가 된 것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모시고 시인하고 정말로 예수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도 없으면 누가 그래요? 아, 저분은 능력이 엄청나. 저분은 막 그냥 기도를 엄청 해. 그러는데 사랑이 없고 싸가지가 바가지라면은 그거는 마귀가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으로 가지고 하는 것이 진짜 예수의 진리가 들어가야 진짜가 되는 것입니다. 가짜는요 어딘가 틀려. 진짜같이 한다고도 가짜는 틀리는 것입니다. 가방도 있죠? 진짜 같은 가방이 있어. 메이커가. 아, 근데 그게 거기 번호가 있대. 번호가. 예? 번호가 있어갖고 이건 가짜 그러대. 난 잘 모르겠던데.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딱 보니까 진짜 같아. 봤더니 그 속에 예수가 없어. 누가 그러는데 하루 종일 강의를 했는데 예수 소리, 성령 소리, 하나님 소리를 하나도 안 했대.
가짜라는 거 가짜라. 예, 가짜는 그 어딘가 모르게 표가 나는 것입니다. 진짜가 쳤지만은 가짜는 가짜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가짜가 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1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말세에 되면은 정말 끌어다가 막 저기 이러고 저러고 감옥에 가두고 다 어떻게 말하지 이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했더니 하나님 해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너희에게 주시는 그의 말을 하라. 하나님이 말하게 해준대. 성령님이 말하게 해준대. 이는 너희가 아니요, 내가 말하는 것이 내가 아니고 내 안에 성령이 하신다고 했습니다. 성령이 하시니까 아 그렇게 해라 이거예요. 근데 아무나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을 때, 예수가 그 안에 계실 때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막 말이 나와. 이거 말, 아 성령 했어. 성령이 안 했는데 성령 했다 하면 혼납니다. 실제로 성령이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의 복음이 너희의 말로 아니고 오직 또한 능력과 성령 큰 확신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말이 아니고 내 안에 성령께서 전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도할 때 그 집에 문제가 있는 거 전 모르죠. 아, 근데 어디를 갔어요. 근데 그를 전도를 하는데 그한테 그래요. 앞으로 당신은 무슨 일이 닥칠 것입니다. 아, 그랬더니 뭐야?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아, 그리고 났더니 그 일 사람이 닥쳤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나중에 닥치고 나서 물어봐. 어떻게 알았냐? 아, 내 안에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말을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그대로 된 겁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령께서 하시면은 할 수 있다. 예, 성령님 하시면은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 주재신 아버지여 이것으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숨기시고. 와, 할렐루야. 제가 처음에 연단을 받았을 때에 천지 주재시 이 글씨로 쫙 꿈에 보여. 와, 그렇구나. 그러더니 이 지혜로운 자에게 숨기고 오직 나는 모릅니다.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 하고 순전한 마음을 가졌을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성령께서 하신다고 했습니다. 옳게 할 때, 행동과 사랑으로 예수의 사랑을 할 때에 하나님이 일을 하시더라 그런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 보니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는 영세 전부터 감췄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감춰주신 것을 기도를 하면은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그 붓글씨로 저에게 환상으로 보여줘요. 그래서 그게 뭐 들었지? 하고 열어봤더니 넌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한테 큰고 큰 비밀을 보여주리라. 그 말씀을 해서 제가 산기도를 가서 엄청 기도했습니다. 산에 가서 하나님 나에게 그 비밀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아버지여 나 만나주세요 했더니 하나님이 저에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